진짜 타이죠.
여러분, 저 삼승 미션만 하고 도망가게 해주세요.
어림도 없어요.
삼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야, 뭐.
허언증.
아나운서야?
아,
와우.
어떻게?
여기 뭐라.
와, 꿋꿋하게 그거 하네. 잡기 하네.
근데 윌라드가 죽었네? 뭐지? <laughs>
나이스.
왔는데요.
아! 아니? 맞네?
깨비.
아, 맞네.
오, 잠깐만.
어, 나 왜?
같이 맞으시면
뭐야? 나 무시하고 간다고?
엑!
미친놈인가?
루드빅이 혼자 타오는
보시고요.
응? 근처에 릭 있어.
네, 저기 있네요.
거기 있네요.
제 쪽은 아닌데요.
여기로 바로 와보셈. 아, 내가 가르쳤네.
아니,
그래서 여기서
오예!
자네트인데?
여기 둘.
아니? 다시 안 들어가고.
아, 잠깐만.
나이스.
캐피. 자이언트 피따길.
미아도 개딸피.
응?
하시고.
<laughs> 뭐야. 데려온 리탱 아니야?
아, 아비.
아.
응?
개고수.
AD질인가?
나한테 옆에 주죠.
대각선은
말씀.
그래도 어시 먹음.
아, 이게,
아니, 1660인데 이렇게 사이퍼즈에 뭔가 렉이 있다고?
오, 쓰레기.
후진해요.
화질 구지네요.
쓰레기 갖고 있는 아니다.
재료는 다 저기 있음.
없어.
아, 미셸님 보이스 사셔야죠.
안 사. 이딴 게임에 돈을 왜 쓰죠?
님 지금 입고 있는 옷부터 벗고 얘기하시죠?
이거 트리비아의 컬렉션에서 나온 그리고
아, 뭐.
뭐야?
눕혔어, 저기요.
잠시만요. 근처에 그것도 있어요.
아.
아! 사람 샬럿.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죽어요. 지금 몇 명한테 쳐맞아야 되는 거야?
아니? 방금 풀빵
어, 뭐야!
이게.
이게 안
뭐 시켰다.
왼쪽에 제레온.
어디가?
여러분, 실수로 trooper 쳤거든요? 알아서 사세요.
야, 뭐니? 이걸 살아? 어떻게 살았나? 오, 야, 킹오파. 오,
어, 뭐야, 미아 죽였네?
아, 아! 까비.
아이씨.
루드빅 좀 치네. 야, 노티야, 루드빅. 안 먹어.
아니? 1, 2, 7?
저거 궁 아니야?
도끼가 먹을게.
나 이미 죽였거든?
없어졌네?
오.
그러면
아, 저러고 못 먹어야 웃긴 건데. 다 피했니?
안 맞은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맞았어. 다 피한 듯?
저거, 힐변은 걸리네?
아니?
미셸 뒤니?
<laughs> 어이, 놀래라. <laughs>
아, 미셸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네? 네, 님보다 딜량 높은 것 같은데.
뭐요? 아, 전 미아잖아요.
네? 미아 딜러 더 쉬운데요?
아이고, 잘못 썼다. 못 넣네요, 이제. <laughs>
레이스.
레이튼. <laughs> 왜 나 루드빅을 레이튼이라고 얘기했지?
얘는 시력이 안 좋은 거야. <laughs> 문제가 박살, 아.
야! 아, 했잖아. 뭐라고.
아라고밖에 안 했는데요?
뒤에를 더 얘기해봐.
아, 다음을 기약하자.
<laughs>
중앙 커버, 중앙 커버.
아, 나도 좋아.
저 커버에 커버. 아, 이게.
나이스.
근데 이거 아까 보니까 개피던데? 조금 아깝다.
어차피 잡으면 끝나는
꿀 다리 뻘게.
아.
왜 저래?
끝났네.
어? 어, 나 출근하고 갔다 그랬잖아. 못
잠깐 이성 어디 갔어?
어.
<laughs>
어?
좋습니다.
중앙 뚫려있음.